케이엘더블유도 이제 막 올라가고 스튜디오미르 좋잖아요. 얘도 지금 이제 칠십삼 퍼센트잖아요. 세력들은 몇 퍼센트? 이백 퍼센트 놓고 한다니까요. 아직 더 갈 여력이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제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게 반갑습니다. 비비안입니다. 여러분들, 미르 미르 우리 스튜디오미르 아직 멀었어요. 세력은요, 제가 지금부터 바로 말씀드릴 이 가격대까지 뽑아놓고 그 다음에 달라붙는 애들 설거지 할 거라는 거죠. 자, 그 가격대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다 공유할 거니까 눈 똑바로 뜨시고 준비되셨나요? 그러면 뭐 시간도 없는데 바로 들어가 버리겠습니다. 자, 세력들은요, 몇 퍼센트가 수익 목표다? 이백 퍼센트가 수익 목표다. 자, 그런데 스튜디오 미르는 저점 기준 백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네요. 그 이야기는 뭐죠? 아직까지 백 퍼센트는 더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오천 원 기준 백십삼인데 백 퍼센트 올라가면 어디냐? 아, 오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. 여기잖아요, 여러분들. 맞죠? 맞습니까? 그럼 여기다 표시해놓고 우리는 이거 보고 그냥 가는 겁니다. 오늘 살짝 미끄러졌어. 어제 살짝 미끄러졌어. 그게 뭔 상관인데. 어차피 세력들은 저점 기준에서 이백 퍼센트 올려주는 게 요즘 트렌드잖아요. 뭔 얘기냐고요? 스튜디오 미르가 가치 줍니까? 세력 줍니까? 스튜디오 미르가 저평가 줍니까? 아니면 작전 줍니까? 일 번, 이 번, 이 번 아닙니까 여러분들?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. 얘가 뭐 있다고? 없잖아요. 시총 삼천억도 안 되는 천오백억짜리 세력들이 너무 좋아해. 알오이, 알오에이 마이너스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그냥 가지고 놀기 딱 좋다는 거예요. 거기에 정책 테마주까지 그냥 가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만원 보고 가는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 무조건 고고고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고고고 해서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어디에 또 있냐? 아니, 여러분들 딱 보이시잖아. 오른쪽에 뭔가 껄쩍껄쩍거리고 신경 쓰이는 종목 아니겠습니까? 제가 스튜디오 미르를 이렇게 껄쩍껄쩍 거린다고 앞에다가 팩트 체크로 해서 영상 놔놨잖아요. 그때 스튜디오 미르 뭐라, 뭐라고 했어요? 이제 칠십 몇 퍼센트밖에 안 됐잖아요. 좋잖아, 가잖아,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런 종목들이 오른쪽에 많이 있어요. 일단 종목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혼란스러운 한국 시장, 혼란스러운 코스피, 코스닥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줄 아세요? 어디서 무슨 장사꾼 같은 애가 와가지고 소리만 삑삑 지른다고 생각하시나요? 제가 왜 이렇게 세게 얘기할 수 있냐면 제가 이런 사람이잖아요. 저 자격증 있는 남자입니다. 파생, 펀드, 증권투자감사. D사에서 정확하게 피비상을 십 년 했다고 그랬죠? 그런데 D사가 어디로 넘어갔다고요? 미래에셋으로 넘어갔다고요. 아시죠? 그럼 D사가 어딘지 아실 겁니다. 주식 사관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형님들 뭐 누님들, 예, 대우라고 하셔서 아시는 분들은 연식 좀 있으신 분. 근데 자격증 자체가 연식이 있어. 오래됐습니다. 넘어가고 나서 주식을 못하게 하더라고요. 자꾸 퇴직연금 팔라고 하니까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 이후로 개투를 한 겁니다. 개투를 하는데 제가 느낀 거죠. 야, 이거 작전주 세력주 아니면 먹고 살기 힘드네. 이 시장 자체가 그러네, 우리나라가. 그래서 제가 빌어먹을 배운 게 주식이라고 오른쪽에 있는 실시간 세력 종목들 소팅해 놓은 겁니다. 많은 로직 들어가 있고요. 굳이 여러분들이 로직까지 볼 필요 있습니까? 그냥 결과물만 보고 가서 대폭등주 대세력주 가지고 매매하시면 기본적으로 돈은 무조건 번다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밥 먹고 쳐다보는 게 이거인 사람은 말 들어야지 무슨 말 들을 겁니까? 또 뒷북 치실 겁니까? 다른 건 모르겠어요. 그냥 대폭등주 실시간으로 받으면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 여기 댓글창인데 많은, 아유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사요나라. 주식똑 실시간 주식 소통방이라고 있어요. 여기 여기 폼 보이시죠? 여기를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나는 진짜 급등주 폭등주 필요하다. 나 진짜 돈 필요하다. 나 진짜 레버리지 일으켜서 돈 진짜 매매하고 있는데 진짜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. 아, 예, 고맙습니다. 많은 댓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주식똑 실시간 주식 소통방 있어요. 이거 소통방. 여기를 클릭을 딱 해보세요. 여기를 딱 클릭을 하면 아주 간단한 설문지가 나와요. 여러분들 연락처 하는 게 아니에요. 연락처. 그래야 제가 대폭등주, 대급등주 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리지 않겠습니까? 그 여러분들 성함 적어요. 성함. 여러분들 성함. 어, 미스터 아니라고 적어주세요. 자, 여기다가 저 누굽니까? 저 누구예요? 피비 안. 이렇게. 이거 하는데 솔직히 십 초도 안 걸려. 여러분들의 십 초 투자가 여러분들의 십 년을 바꿉니다. 왜? 부자로 만들어줄 거니까. 저는 다른 종목 안 해요. 쓸데없는 종목 안 합니다. 죄송하지만 삼성전자 진짜 안 합니다. 그딴 거 안 합니다. 그냥 급등 종목, 대폭등 종목만 합니다. 대폭등 종목만 무조건 해요. 그냥 빠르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저랑 코드가 맞으시는 분들이에요. 근데 내가 이걸 매매해가지고 막 열흘, 한 달 이후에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낸다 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 다른 데 가세요. 다른 데 가도 많아요. 뭐 한경 봐도 많이 나와. 그런데 급등 나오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보면서 함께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폭등 종목, 세력 종목, 작전주 종목 하실 분들은요.
제 영상 고정 댓글에 요거 클릭 한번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는 센스, 연락처 남겨주시고 성함 적어주시고 피비 아니라고 딱 보내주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급등, 폭등 종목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피비 생활 십 년, 그것도 D사에서, 그리고 여러분들과 개투로 오 년, 제가 십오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게 뭔지 아십니까? 돈을 벌려면 돈 버는 걸 하세요. 죄송하지만 이코노미스트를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. 그분들 부자신가요? 아니요. 월급쟁이들입니다. 돈 벌려면 오른쪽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매매하세요. 제가 단언합니다. 피비 아닙니다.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. 뭐 열받으면서 매매하실 필요 있나요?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저랑 같이 하시면 어떨까요? 공일공 오칠공구 삼오칠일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음료 신청 가능한 스타벅스 쿠폰 무료로 예, 매일 한 장씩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원하게 달콤한 한잔 하시면서 매매 나쁘지 않겠죠? 공일공 오칠공구 삼오칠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